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20절 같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19절, 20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기초메시지 6가지 말씀 같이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여섯 번째, 이제 하나님이 세상 살리시는 방법 세 가지죠. 누구냐 하면 일꾼이에요. 하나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거든요. 누구냐? 그리스도를 아는 일꾼이죠. 그리스도를 안단 말은 구원이 뭔지를 아는 자예요. 그죠? 그래서 이걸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비밀, 이걸 누리고 있는 자, 누림의 비밀에 있는 자죠. 그 말은 이 그리스도 안에서 와진 그죠? 그 모든 것을 끝내시고 모든 것을 회복되어진 이걸 누리고, 그리고 그 사람의 삶입니다. 가서 삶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이죠. 사도행전 18장 10절에 보니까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영생 주시로 작정된 자들이 만나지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 안에 여기에 하나님의 비밀이 있는 거죠. 그리고 메시지입니다. 사도행전 18장 28절에 성경으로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바울이 유대인의 말을 이김으로 그랬습니다. 그죠? 이 하나님의 세상 살리시는 방법은 그래서 그리스도 운동하는 것입니다. 말씀 운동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다락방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안에서 영접운동, 능력운동 하는 것입니다. 영접은 뭐예요? 생명이 들어오는 거죠. 능력은 그 생명을 누리는 기도운동이에요. 그죠? 그래서 주님 오시는 날까지 우리가 말씀운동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두고, 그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지금 세상 살리시는 방법, 그 속에 우리의 삶이 있는 거죠. 오늘은 기초메시지 6가지를 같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 쓰시는 일꾼입니다. 하나님 쓰시는 일꾼은 마태복음 16장 13절에서 20절이에요. 그죠? 세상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예수님을 어떻게 아느냐가 다거든요. 예수님은 누구예요? 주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고요. 그죠? 예수님은 히브리서 1장 2절 3절에 보니까 하나님이시라고요. 그 본체의 형상이시라 그랬습니다. 그죠? 그리고 그리스도시요 이랬어요. 히브리서 2장 3절에 보니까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들고 계시고 죄를 정결케 하는 일을 하시고 그리고 높은 곳에 계시는 지극히 크신 이 우편에 앉아 계시다 그랬어요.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왜 왕, 선지자, 제사장이 우리에게 필요한지를 아는 사람이죠. 그죠? 그 말은 원죄가 뭔지를 아는 사람이에요. 구원이 뭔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죠? 그리고 이 고백한 베드로에게 살아계신 베드로가 뭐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지금 살아계시다고요. 그죠? 부활하신다고요. 부활하셔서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지금 우리가 모든 사람은 다 로마 3장 23절에 태어나는데 이분은 죄 없으신 참 사람이시라고. 여자의 후손으로 오신 분이라고요. 그리고 이 고백한 베드로에게 예수님이 축복하셨습니다. 신분과 권세예요. 반석에 내 교회를 세운다. 신분입니다. 우리의 신분이 교회, 하나님의 집이에요. 그죠? 이 권세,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는 이 권세 우리에게 주셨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실제로 우리가 누릴 수 있도록 우리 삶에 적용하는 이 방법, 기도, 키, 열쇠 주셨어요. 그리스도죠. 하나님이 이 비밀을 아는 사람을 쓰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세상 보는 눈이 열리는 거죠. 우리가 이 비밀을 누리고 있으면 눈이 열려요. 뭐냐? 세상 보는 눈, 사람 보는 눈이 열려요. 그죠? 왜 이런 문제가 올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를 알다. 그죠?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마귀 자녀예요. 이 말은 원죄 가운데 있다고요. 그죠? 근본이 마귀 자녀로 출생했고요. 그래서 우상숭배 저절로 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너를 위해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며 섬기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우상숭배하면 3, 4대가 망한다 했습니다. 그리고 정신 문제 오는 건 너무 당연하죠. 왜냐하면 본질이 진노의 자녀이기 때문에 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육신의 집을 짓고 있으니까 그냥 문제가 와서 문제다. 물론 그것도 문제지만 그냥 모든 것이 다 문제일 수밖에 없어요. 안식 없어요. 참된 평안함 없죠. 그죠? 그리고 지옥 권세 아래 있는 거죠. 지옥 배경 속에 살다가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요. 거지도 죽고 부자도 죽었습니다. 영원한 지옥 가서 부자는 영원히 지옥 가서 사는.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그죠? 그리고 또 후손에게 대물림해 주는 것입니다. 후손이 또 귀신과 교제하는 삶을 살도록 후손이 또 마귀 자녀로 출생하니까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빠져나오는 길은 신분을 바꿔야 되는 거죠. 아, 이것 때문이구나. 이게 우상숭배 와진 결과예요. 다 정신병이 문제가 아니고 육신의 문제가 문제가 아니라 이게 대물림 되는 거잖아요. 계속. 그죠? 무당의 자녀는 계속 무당되고 이런 지옥 배경을 가지고 살다가, 근데 이거는 태어날 때 가지고 나온 운명이라니까요. 마귀, 귀신, 사단이 붙잡고 있는 운명. 여기에 묶여 있다고요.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길을 주셨어요. 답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창조주시죠. 그죠? 사람을 지으신 창조주이십니다. 원래 인간이에요. 원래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다 그랬어요. 만물을 다스려 정복하는 위치에 두시고 하나님이 말씀 주셨어요. 나무 실과 먹지 말아라. 먹는 날엔 반드시 죽는다. 사단이 이걸 이용해서 말씀 떠나게 만들고 인간을 하나님 떠나게 하는 저주가 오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이 불신자 상태가 되어버렸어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이거 아직 결과예요. 그죠? 마귀 자녀 됐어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에게 미치는 원죄 여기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그죠? 인간은 영적인 존재이니까 인간이 노력을 한다고요. 근데 로마서 3장 23절에 20절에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한 의를 나타내셨어요. 그분이 누굽니까? 그리스도예요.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창세기 3장 15절에 여자의 후손이 와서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거다. 그리고 말씀하신 그대로 오셔서 십자가에서 그리스도가 되셨어요. 다 이루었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보좌 앞에, 그죠? 지극히 높은 곳에 계신 크신 이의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요. 히브리서 2장 7절 9절에 보니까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고요. 그래서 우리에게 모든 문제 끝내시고 모든 것 다 회복하셨어요. 만물을 복종케 하셨다니까요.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믿으라 이렇게 말씀, 믿음의 법 주셨어요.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그래서 누구든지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하면 되는 것입니다. 마음으로 믿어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자. 어떻게 됩니까? 영접하면 요한복음 1장 12절에 자녀가 되는 것이죠. 그죠? 이 축복이 회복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 그죠? 신분 권세가 회복되는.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삽니까? 믿음으로 사는 거예요. 확신. 확신의 근거는 어디에다 두느냐? 말씀에다. 내게 있지 않아요. 그죠? 확신의 근거는 말씀에다 두는 것입니다. 나를 보고 구원을 찾아내면 안 돼요. 말씀을 보고 믿는 거죠. 구원의 확신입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 들어왔죠. 그죠? 그리고 기도응답의 확신이에요. 이거는 관계 회복이에요. 아무나 기도합니까? 그죠? 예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말씀하셨고요. 그죠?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으면 돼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요한일서 5장 1절에 보니 그렇게 말씀하셨죠. 구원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영접하면 그 안에 생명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말씀으로 모든 것을 그죠? 우리가 누려야 되는데요. 끝났다고요. 모든 문제 끝났습니다. 구원은.
그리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인도의 확신이에요. 그래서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고요. 지금 우리에게 되어지는 여러 가지 일들, 하나님이 그리스도가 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나타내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방편이고 방법이에요. 그죠? 요셉이 그 노예로 갔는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인정했다니까. 하나님이 하셨다고 인정했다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말씀. 그래야면 내 길을 지도하시, 인도의 확신입니다. 그죠? 왜냐하면 이미 우리는 여기서 시작하는 거기 때문입니다. 그죠? 구원을 누리는 거예요. 사죄의 확신입니다. 구원은 죄 용서받은 모든 저주 끝났어요. 우리의 연약함을 자백하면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게 하시고 이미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셨습니다. 그죠? 그리고 이 승리의 확신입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한 신분이에요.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고린도전서 10장 13절에 당할 즈음에 피할 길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미 신분 자체가 승리한, 구원은 이미 승리, 우리를 뺏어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신자가 받은 축복이죠. 7가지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모든 것 회복됐다니까요. 그래서 그 모든 것, 모든 문제 해결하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아예 성령으로 들어오셨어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로마서 8장이죠. 신분이 됐어요. 양자의 영이 우리 안에 들어왔다고요. 하나님의 자녀 됐어요. 하나님을 담은 집이 됐어요. 그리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영 성령이 우리 안에 영원히 거하시는 시작이 된 것입니다. 그죠? 그리고 그 성령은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지금도 나를 인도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인도하시느냐? 말씀으로. 보혜사 성령, 내 이름으로 보낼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신다고요. 그래서 인정하라고요. 그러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리고 하나님의 영 성령은 살아계셔서 역사하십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그 성령의 역사하심을 본인은 알 수, 이 믿음이 와요, 우리에게. 이런 영적인 사실들이 말씀들이 믿어진다고요. 어떻게 우리가 이걸 누리냐? 말씀으로 누리는 것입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권세를 주셨는데 사단 결박권을 주셨다고요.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 우리에게 주셨다고요. 누리면 됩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에게 천국 시민권을 주셨습니다. 천사 동원권 주셨어요. 히브리서 1장 14절에 모든 천사는 섬기는 영으로서 상속받을 자들을 위하여 섬기라고 보내심이 아니냐. 그죠? 구원받은 우리를 섬기라고 하나님이 보내시는 우리를 섬기는 영, 하나님이 부리시는 영, 사역자들이에요. 우리에게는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 있느냐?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그죠? 우리의 시민권은 천국에 있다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지만 이 시민권을 누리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보호 아래, 통치 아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국 시민이기 때문이죠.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우리가 가는 곳에 있는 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함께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이런 비밀이 있는 거죠. 어느 정도냐? 세계복음화예요. 축복을 우리에게 오늘 말씀 우리에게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그 안에 제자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방법은 뭐냐? 하나님이 하시겠다고요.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비밀을 우리가 우리 이제 그러니까 하나님 주신 그리스도를 말씀하신 이 그 언약이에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냐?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담고 집중하고 묵상하는 것입니다. 그죠? 여섯 번째는 하나님이 세상 사시는 이제 방법인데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럼 우리가 기도하냐? 그죠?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영적인 사실을 알게 하시려고 이 신령한 복, 그죠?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엄청난 하나님의 비밀을 하나님이 함께하는 비밀을 알게 하시려고 광야로 데려가셨어요. 그죠? 광야에서 이제 이거 설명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그죠? 너희가 누군지 아느냐? 내가 너희, 그죠? 눈에 보이는 성막을 만들라고 말씀하시고 그 성막 중심으로 가는데, 말씀 따라가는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살아계시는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영적인 비밀을 알게 하셨, 다른 삶을 살도록 영적인 세계를 알게 하셨거든요. 그래서 우리도 그죠? 사도행전 1장 14절 이 속에서 이 영적인 축복을 찾아내는 것이고 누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알게 하실 것입니다. 이 시작을 우리가 하는 것입니다. 그죠? 이 시작이 아니면 사도행전의 역사는 그건 사도행전의 역사를 와주는 이제 응답이고 결과잖아요. 그죠? 진짜 응답 중에 응답은 뭐냐? 내가 이 기도가 되는 게, 이 집중이 되어지는 게 응답이에요. 그럼 어떻게 집중을 합니까? 말씀 붙잡고 하면 된다고요. 그죠? 그래서 저는 예를 들면 저는 이제 5초 들이쉬면서 또 10초 내쉬면서 이렇게 이제 호흡하면서 어떤 때는 이 그 한 호흡에다 이걸 다 두고, 그러니까 들이쉴 때 하나님 쓰신 일 읽고 내쉬면서 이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 이건 1번은 이제 그렇게 하고요. 2번은 들이쉬면서 불신자 상태하고 6가지 내쉬면서 마귀 자녀, 우상 숭배, 정신 문제, 육신 문제, 그죠? 내세 문제, 후세 이렇게 이제 또 하고요. 그러면 1분 30초밖에 안 걸리거든요. 근데 좀 이제 32가지로 이렇게 늘려서 할 때는 들이쉴 때는 이 키워드를 하고요. 내쉴 때는 거기에 관한 성경 말씀을 이렇게 같이 묵상해요. 예를 들면 하나님 만나는 길 이 10가지 이제 하면 들이쉬면서 5초 들이쉬면서 원래 인간 하고 내쉬면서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10초 내쉬면서 또 들이쉬면서 하나님 떠난 인간, 여자가 그 나무 열매를 따먹고 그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10초 내쉬고 그 다음에 5초 들이쉬면서 불신자 상태 내쉬면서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또 들이쉬면서 인간의 노력, 내쉬면서 율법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함으로 육체가 없나니, 또 들이쉬면서 하나님의 의 그리스도, 내쉬면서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또 들이쉬면서 십자가의 그리스도, 내쉬면서 다 이루었다. 또 들이쉬면서 보좌의 그리스도, 내쉬면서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 또 들이쉬면서 믿음의 법, 내쉬면서 무슨 법으로냐 행위로냐 아니라 오직 믿음의 법으로니라. 물론 10초 이제 그렇게 내쉽니다. 남은 동안. 그리고 영접, 들이쉬면서 영접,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리고 또 들이쉬면서 자녀, 영접하는 자 곧 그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그러니까 5초 들이쉬면서 또 구원의 확신, 이 말씀 또 이렇게 계속 들이쉬고 내쉬면서 32가지를 성경 말씀을 가지고 들이쉬면서 이 키워드를 얘기하고 말씀 이렇게 묵상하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이제 맨 마지막에 이거잖아요. 그죠? 맨 마지막에 5초 들이쉬면서 메시지하고 이 말씀을 이게 성경으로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증언하여, 그리고 6, 7, 8, 9, 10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이렇게 이제 기도하고요. 근데 이게 32초 제가 이제 해서 이렇게 보니 시간을 보니까 이제 제가 그냥 정확하게 5초, 10초는 안 되지만 이제 느낌으로 감으로 이제 하는 거니까 한 8분 걸리더라고요. 근데 어떤 때는 30분이 걸릴 때도 있어요. 저 기도 집중하다 보면 하나님이 어느 말씀 중에서 내게 그 말씀을 계속 깊이 묵상하게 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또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는 기도 제목들이 있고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럼 나도 모르게 이제 계속 그 한 말씀 가지고 계속 이렇게 또 그러다 보면 길어지고 또 더 할 수도. 그러니까 호흡에다 맞춰서 호흡을 기준으로 할 때는 이제 8분이면 이게 되고요. 네, 그 다음에 편하게 이제 이거 이 말씀을 가지고 쭉 묵상할 때는 이게 이렇게 좀 하나님이 이제 하게 하시는 대로 하나님 기도하게 하시는 제목들을 중간에 말씀을 통해서 또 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합니다. 그러니까 나만의 폼을 한번 만들어 보시는 게 좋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니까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다락방 할 때 다락방 끝나고 항상 이 기도를 같이 제가 멘트하면서 이제 이렇게 하거든요. 그때 이제 어느 한 분이 막 이렇게 뭐 좀 그 이제 녹음해서 달라고 막 이래서 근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같이 기도를 하는데 진짜 이 기도를 하는 분이 있더라고요. 어떤 분들은 그냥 아, 잘 안 돼요 뭐 이렇게 하기도 하고 뭐 됐다 안 됐다 해요 뭐 이렇게 하는 분들도 있고 뭐 이런데 어떤 분 진짜 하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그래요. 기도가 편해졌대요. 그러니까 24시를 자기가 한다는 의미가 뭔지를 알겠다고 이렇게. 아, 근데 그 말이 정말 제게 공감이 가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 그리스도를 성경으로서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풀어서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에요. 유광수 목사님 초창기 때 우리에게 주신 언약. 이 시작이 없으면, 그죠? 성령의 역사. 그럼 다른 기도 제목은 어떻게 해요? 아니, 얼마나 기도 제목이 많은데요.
그런 기도 하지 말라 그러셨잖아요. 그죠? 예수님이. 그리고 우리가 하다 보면 성령의 역사하시면 기도 제목 주십니다. 하나님이 기도하게 하시는 기도 제목이 있어요. 그죠? 기도하시면 되고요. 이 안에서 하시면 돼. 이 안에서 하면 돼요. 다른 기도도. 그죠? 그래서 정말 우리가 말씀 붙잡고 기도한다는 그 의미가 뭔지를 알 수 있고, 그래서 우리 후대들 렘넌트들에게도 말씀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늘 목사님이 우리가 어린아이 같으면 되겠냐. 그죠? 초보가 되면 성장해야 된다. 그 의미가 뭐겠습니까? 어린아이는 먹여주는 거잖아요. 늘 앞에서 멘트 해가지고 우리가 언제, 그죠? 근데 성장은 스스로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스스로 먹을 수 있어야 돼. 하나님 앞에 기도, 스스로, 그러니까 개인화잖아요, 그게. 그죠? 스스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말씀을 받을 수 있는 자, 하나님과 말씀으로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사람. 그죠? 떠서 먹여주는 그런 어린아이잖아요. 이제 그런 일을 하니까 우리에게 말씀이 있어야 되잖아요. 말씀이 들어가도록. 그죠? 그래서 이미 말씀 다 주셨으니까 다 아는 거잖아요. 다 아는 성경 말씀이에요. 그죠? 하도 많이 들어서 다 아는 거, 뭐 이렇게 우리가 등한히 여기거든요. 그죠? 예, 그리스도 그분의 약속입니다. 우리가 그 약속을 잡고 오늘 이 새벽에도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